안녕하세요. 리설 EPS토픽의 리설입니다. 2 5과 일요일마다 교회에 가요 어휘 이 비디오입니다. 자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종교활동 더르머 썸번디거티비띠 예, 더르머 거티비티썸번디섭다어루한 부진의 총자 따라하세요. 믿다 믿다 기도하다 기도하다. 신자, 신자. 교인, 교인. 예부를 드리다, 예부를 드리다. 예배를 드리다, 예배를 드리다. 예배를 드리다. 미사를 드리다. 미사를 들이다 참불가를 부르다. 부르다, 성가를 부르다, 성전을 내다, 을 내다, 헌금을 내다. 헌금을 내다. 성지순례를 가다, 성지순례를 가다, 불경, 불경, 성경, 성경, 코란, 코란, 자, 연습해 보죠. 자, 1번, 이거는 뿌라르타나 걸어 다니자니, 대세에 기도하다. 자, 2번 요자인 더르머선번디 깃가오더이차니 대설레 성가를 부르다 성가를 부르다 3번 요자인 비스와스 거르더이차니 예, 믿다 믿다 자, 4번 어, 4번자인 요 더르머선번디 뻐비트라타운 굽노자더이차니 대설레성지순례를 가다 예, 성지순례를 가다 자, 5번 요 어느 단 거르다 이 차니 띠어 짱 이제 붓더 더르마서 한번뒤짱 불전을 내다, 더는 크리스천 선번뒤 더르마로 짱뭐 헌금을 내다 예설이 많죠. 예설이 불전을 내다, 헌금을 내다, 성가를 부르다, 기도하다, 믿다, 성지순례를 가다. 하미 예, 어비아스 거르는 석회가 종. 네, 예. 자 어휘 이 비디오는 여기까지입니다. 뭐 아르코 비디오 짱 문법이 비디오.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만나요. 바이바이.